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우리 자신을 위해서 꼭 합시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 고난에도 뜻이 있습니다. 고난에서 벗어나는 기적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 나타나는 보석과 같은 열매를 맛보는 거지요. 세상 사람들은 몰라도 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받는 고난에는 뜻이 있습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정금은 몇 번이나 풀무불을 통과하는 고난의 과정을 거치는 것처럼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받는 고난에는 선한 뜻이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성도들은 고난에도 선한 뜻이 있음을 알기에 역경과 환난을 찾아올 때 원망하기보다는 기도하며 인내하는 법을 배우지요. 사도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점치는 귀신을 쫓아낸 후 고소를 당하여 매를 많이 맞고 옥에 갇혔을 때 기도하며 찬송한 것도 고난에는 선한 뜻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며 찬송할 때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열리고 매인 것이 다 벗어졌지만 바울과 실라는 옥에서 나가지 않았습니다. 옥에서 나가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옥문이 열렸을 때 걸어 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옥문이 열렸지만 그곳에 여전히 있었지요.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가 도망한 줄을 생각하고 스스로 칼을 빼어 자결하려고 할 때 바울이 소리치며 우리가 여기 있으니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놀란 간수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려 위대한 질문을 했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니라. 아멘. 옥문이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도피하지 않고 그 자리에 있는 바울과 실라에게 간수는 그 앞에 엎드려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을지 질문합니다. 위대한 질문입니다. 위대한 질문을 통하여 위대한 답을 얻습니다. 주 예수님을 믿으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는 놀라운 복음을 듣게 됩니다. 간수는 자기와 온 집이 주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은 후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가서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음식을 대접하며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매를 맞고 옥에 갇혔어도 기도하고 찬송한 것은 고난에도 뜻이 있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힌 고난을 통해 간수에게 복음이 전해졌고 간수와 그 온 집이 구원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고난을 통해 나타난 선한 열매지요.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라면 고난에도 뜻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고난을 통해 나타날 주님의 선한 뜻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찬송하면서 기다리면 그 뜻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가 고난을 받을 때 고난에도 선한 뜻이 있음을 믿겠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종들이 받는 고난을 통하여 아름다운 열매가 나타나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고난을 통한 주의 뜻을 신뢰하게 하소서. 둘째, 하나님 나라가 저희를 통하여 임하게 하소서. 찬송은 삼백삼십팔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하나님 신뢰하면 주님이 인도합니다. 아멘.